이것은 노스트라다무스의 그림 예언인데, 바로 이것은 삼팔의 바퀴 굴레를 얘기하는 것입니다. 삼팔선의 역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글풀이, 그 예언서, 경전, 종교의 경전들 이런 것을 지금 풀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무슨 뜻인지. 그래서 그 음, 새로운 이제 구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이제 이 새로운 가르침을 따를 때 인류는 무사히 낙원 세상으로 다다르게 됩니다. 이제 구시대적 사고, 종교, 풍습 이런 것에 얽매여 있으면 새 시대를 맞이하지 못합니다. 새 시대의 가르침을 따라 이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